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일월 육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급락 마감했죠. 다우는 일 퍼센트, 나스닥은 삼 점 삼 퍼센트인데요. 나스닥이 어제도 장중에 이 퍼센트 빠졌다 낙폭을 주면서 일 점 삼 퍼센트대 하락을 했는데 오늘도 또 삼 퍼센트를 하락을 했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감이 기술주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어, 오늘 시장 키포인트는 FOMC 의사록이었어요. FOMC 의사록은 언제 거냐면 자, 지, 작년 십이월에 어, 연준이 회의를 했고 그 회의의 결과를 의사록으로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그러면 연준 의원들의 스탠스를 알 수 있게 되죠. 그때 제롬 파월은 연준 회의 후 성명서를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금리 세 번, 이천이십삼 년도 금리 두 번 해서 여덟 번을 영 점 이오씩 올려서 이 점 일 퍼센트를 맞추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시장은 어떤 해석을 했냐면 어 로드맵을 제시해서 불확실성을 제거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는데요. 이 FOMC 의사록을 공개해보니까 조금 얘기가 달랐습니다. 이 의사록에는요, 공격적 긴축을 예고를 합니다. 어, 특히 연준이 앞서 예상했던 것보다 더 일찍 또는 더 빠르게 기준금리를 올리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정당화될 수 있다. 그 얘기 뭡니까? 예상된 것보다 더 빠를 수 있다는 얘기죠. 거기다가 지금 양적 완화를 하면서 산 국채나 막 이런 게 한 팔조 팔천억 정도, 팔조 달러 정도 됩니다. 아니, 약 구조 달러. 이거마저도 시장에 같이 풀겠다고 하죠. 예, 보유자산 축소를 하겠다고 하죠. 동시에. 그럼 긴축 발자가 엄청 심할 수 있죠. 유동성 회수에 또 국채 뭐 이런 것까지 시장에 내놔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시장은 이거에 충격을 받았죠. 왜냐하면 연준이 제시했던 거와 전혀 다른 아, 모습이 시장에 나왔고, 어, 저는 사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미리 언급해드렸어요. 인플레이션이 결코 쉽게 진행되는 상황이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플레이션이 터졌다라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오랜 기간 후에 터진 이 인플레이션이 그냥 이렇게 끝날 수는 없다. 결국 미국이 금리 인상을 더 빠르게 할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요. 예전에 라이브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어떤 분들은 그럴 수 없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이건 시장을 추적하다 보면 느껴져요. 결국 FOMC 의사록 의하면 그들이 생각했던 것과 다른 시장의 모습이 나와야 할 거다라고 알려주는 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시장에 나오는 것은 원래 연준은 유월, 구월, 십이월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삼월부터 금리 인상 가능성이 이제 확실하게 자리매김을 하죠. 근데 저는 좀 우려되는 게 하나 뭐냐면, 얼마 전에 제가 아침 시간에 잠깐 말씀드린 게 있을 거예요. 연준의 투표권, 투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매파로 바뀌었다라는 얘기를 해드렸죠. 그 매파로 바뀌었는데 그 매파들이 일월부터 투표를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월에 있는 에프오엠씨 회의도 무시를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요 근래. 그래서 삼월은 당연한 건데 일월도 왠지 모르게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실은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해서 인플레이션이 바로 잦아들지 않을 겁니다. 연준이 금리 인상해도 인플레이션이 잦아들지 않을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더 빠른 금리 인상이 지속이 돼야 될 것 같고 일월도 금리 인상을 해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도 올해 안에 인플레이션 잡는다는 보장을 못 할 겁니다. 예전에 서브프라임 모기가 터졌을 때 아니다 아니다 해가지고 금리 인하를 했어요. 근데 실제로 바닥이, 주가의 바닥, 바닥은요, 그 이듬해 일 년 동안 하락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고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서서히 잡혔어요. 잡힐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리만 브라더스가 파산을 하죠. 리만 브라더스가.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인플레이션은 잡으려면 최소 일 년은 걸릴 거다. 최소 일 년, 최소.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굉장히 빠른 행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주의가 필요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 때문에 그랬나요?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서는 그런 상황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 십이월 민간고용 부분이 어저께 나왔어요. 팔십만 칠천 명. 시장 예상을 엄청 상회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 연준이 그동안 최대 고용, 그렇죠? 완전 고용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살짝 그 금리 인상을 좀 늦추려는 모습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전부터. 근데 그것마저도 안 된다. 이제는 피해갈 수 없다는 겁니다. 연준은 뭔가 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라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게 지금에 와서 시장, 연준이 시장에서 신뢰가 떨어진 거죠. 작년 내내부터 그들이 말한 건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십이월 달에 말한 것도 결국은 의사록에 의하면 거짓말이나 다름없습니다. 신뢰도가 떨어진다. 그럼 시장 투자가들은 뭐에 걱정이 될까요? 금리에 대한 불확실성에 문제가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미국장 보시면 나스닥 다우가 일 퍼센트, 나스닥 일 점 일 퍼센트, 일 점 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하락 모습인데요. 기술적으로 좀 볼게요. 자, 다우를 보면 일단 요 양봉 두 개를 음봉으로 메워줘서 이제 내려오는 과정. 제가 아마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금리 인상 삼 개월 정도 전에는 꼭지점이 나온다. 이것이 그 꼭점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한번 해드렸죠. 특히 변동성이 너무 커요. 변동성이 너무 큰 것은 항상 고점이거나 바닥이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했잖아요. 근데 월봉상으로는 고점이기 때문에 이거는 바닥으로 인식하는 것은 아닐 거다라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모습을 잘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나스닥이요. 예, 음봉으로 내려왔죠. 자, 요거는 오미크론을 하락했다가 다시 오미크론 회복하면 오는데, 했는데 금리 인상, 예, 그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로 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향후 시장은 이제 금리 인상이 시장의 가시권으로 다가오는 그런 모습이 계속 비춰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기관이 오조를 팔았어요. 일월 돼서. 지금 현재 일월 육일이잖아요. 거래 일수로는 삼, 사, 오, 육 오늘까지 사 거래일인데 오조를 팔았어요. 왜 팔았을까요? 오조를. 기관들의 모습 보시면 딱 오조를 봤습니다. 그렇죠? 이조, 그렇죠? 삼 조, 사 조, 오 조. 코스닥까지 하면 더 되죠. 코스닥까지 하면 더 됩니다. 그렇죠? 그럼 왜 팔았을까요? 이거는 배당에 대한 차익거래 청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연말에 왜 기관들이 들어온 게 너무 이해가 안 된다. 이건 아마도 배당인 것 같다라고 한번 써드렸을 건데 그게 정확하게 드러나는 거죠. 그러면 이들이 배당을 받고 일단 물량을 던지는 건데 이것만 있을까요? 아닐 거라는 거죠. 이들이 파는 거는 미국 금리 인상 때문에 파는 걸까? 아닐 거라고. 저는 한국은행 금리 인상을 얘네들은 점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주 십사 일 날 금리 인상 있잖아요. 금통위가 있어요. 아마 그걸 점치고 물량을 일단 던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상대로라면 다음 주까지 일단 그 물량을 더 계속 출회될 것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겠다. 아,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외국인이 공매도를 칠십일 조를 했는데요. 거기서 코스피가 오십사 조, 코스닥이 십칠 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외국인들이. 그러면 이 공매도가 왜 막 이렇게 자꾸 할까요? 공매도를 한 지가 작년 오월이에요. 작년 오월. 그렇죠. 요때부터입니다. 요때부터. 그러면 실제로 여기서부터 공매도를 했을 때 지수로 봐가지고는, 지수로 봐가지고는 먹은 게 별로 없는 거죠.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공매도의 위력이 나타나는 시점이 언제일까요? 이제부터일 확률을 좀 열어두고 보셔라. 공매도 하기 시작한 게 오월달부터예요. 오월달부터. 요때부터. 그때 지수를 보면 여기잖아요. 그럼 지금 지수로 보면 별로 빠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칠십일 조가 위력을 발하는 시점이 이제 다가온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들의 공매도가 지속 가능성이 좀 높고요. 또한 원달러가 지금 천이백 원을 역외에서 천이백 원을 안착을 했어요. 오늘 국내장 원달러의 흐름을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과정에서 삼성전자의 흐름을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보시면 뭐 시장 대응은 되지 않을까. 어쨌든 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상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